일로 가면 이제 또 이게 조각공원이 있네요.
음.
자, 일로 와보세요. 지금은 이 대한민국 어디를 가나 굉장히 그, 어, 각 그 지역 특성에 살려가지고 그 관광지를 많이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. 예.
귀여운 척 하지마. 한 개도 안 귀여우니까. 여기가 이제 어, 조각공원 입구네. 와. 아, 이런 데서 맨날 살면은 좋겠다.
아, 야, 좋다.
아, 좋다.
어, 어. 야, 봄은 봄이로서 다 모든 게 그냥 녹색으로 그냥 물들어 있네요.
조각공원이 어딘 거야?
네? 좋아.
아니잖아.
어? 저기 있네, 저기 일로 가면 돼.
<coughs>
그 우리 가는 길이네.
응?
우리 가는 길이야. 일로 와.
사진 아이고.
여기가 추암 촛대바위 출렁다리입니다. <laughs>
아, 멋있다.
맞죠?
예.
자, 당신도 하나 찍어. 자, 야, 추암 촛대바위 출렁다리, 저, 이분에, 자, 자, 이게, 이게 출렁다리입니다. 자, 야, 당신, 저, 저리로 가. 자, 야, 이거 근사하네요. <laughs>
아, 이거 실방에 있으면 얼마나 좋아. 응?
여기가 출렁다리예요.
당신은 실방에 대한 울렁증이 있는 것 같아.
아, 아니에요. 야, 저기는 뭡니까?
아이고, 실방하려면 하지 마라.
아, 좋다. 좋아요, 좋아요. <laughs> 아우, 배꼽 나, 배꼽 나와. 배꼽 나와요, 배꼽.
그, 응?
<laughs>
<laughs>
아, 참 시원해 좋습니다. 야, 오늘 날씨가 너무 화창해요.
그래, 그렇게 걸으면 되지. 왜 못 걸어?
으쌰, 으쌰, 으쌰. 아, 일로 오세요. 일로 오세요. <laughs>
싫어, 싫어, 안 갈 거야.
일로 오세요.
안 갈 거야.
일로 오세요.
안 갈 거야.
사뿐히, 사뿐히 오세요.
안 갈 거야. 안 갈 거야.
오세요, 오세요, 오세요.
안 갈 거야.
<laughs>
이런 게, 어, 저거 있지나. 꽃이 더 이쁘다.
야, 보여, 보여, 보여. 아, 야, 꽃이 너무 이쁘죠?
어, 대나무 숲길.
예.
너무 좋은데?
아, 좋아요. 예, 여기는 또 이게 추암에 여기 대남의 숲길이 있네요. 음.
오, 이 소나무도 있다.
어디?
앞에 그 소나무. 이야, 특이하게.
어, 어.
대나무 숲에, 야, 소나무.
야, 이거 새그치.
이야, 그래 봐봐. 이야, 너무 이쁘다. 완전 새, 새 모양이야.
어,
야, 완전 새다, 진짜.
어.
황새.
황새 모양으로.
이야, 이게 소나무 이렇게 돼 있어요.
어.
야, 이 추암에. 이것도 대단하네요. 야.
야, 이렇게 엮여갖고, 소나무, 이래가 이 대나무 숲 속에 소나무가 한 그루가 딱 있는데,
무슨, 무슨 거야? 예. 예, 이게 있네요. 예, 완전히 저 황새 모양이야.
황새 모양으로 딱 돼가.
이야, 멋있다.
와, 멋져버렸어.
자, 내가, 내가,
와, 좋다. 여보, 그 길을 요렇게 좀 터줬어, 이쪽으로.
아, 아, 아. 어디?
응.
아, 이게, 이게, 이게 추암에 이게 지금 대, 에, 대나무, 에, 대나무 숲길.
여기 지금 소나무, 소나무 길을, 어, 대나무 길을, 응, 우리가 또 거느렸습니다.
<laughs>
여보, 이 오리들이,
야, 우리 참새하고 같이 먹는다.
어, 참새하고 같이 먹는데,
이야, 오리하고 참새하고 같이.
야, 오리들이 이렇게도 먹네. 물속에서 안 먹고 사료를 먹는구나.
이게 집오리인가?
아니, 청둥오리잖아. 이 한 개, 두 개 다 청둥오리인데?
아니, 근데 왜 내가 집에 키우는 건가?
그런 건가 봐.
아, 방생. 이야,
아, 이제 방생한다고요?
방생 한 거래.
한 거라고?
어. 어.
근데 쟤네는 사료를 먹네.
근데 여기까지 올라와가지고 먹네.
아, 여기서 키우는 거예요?
저기도 있어요. 오리 많아요.
음,
이야. 내 처음 보네, 이거. 여보, 나 이거, 이거, 오리가 사진 나왔죠. 여기 사진 나와.
또,
<laughs> 야, 이 청둥오리가 이렇게 방생한 거래요. 야. 여기가 이렇게 모이를 먹네.
그러니까.
<laughs> 야.
아니야.